그래서 끝 십일 절에 봐요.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낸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첫 번째 사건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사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뭘 지금 무엇을 찾아가야 되느냐. 아, 여기서 두 번째, 예, 사흘째 첫 번째 사흘째 해당 갈릴리 가나요. 어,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의 어머니도 계신다는 걸 이 본문에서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두 번째 이 절에 예수와 그의 제자들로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져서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어. 지금 혼인잔치에 포도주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지?
네.
그러면 여기에서 예수의 어머니가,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여기에 대단히 의미가 있어요. 어머니가 거기 계시는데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예, 예, 그 예수의 어머니, 삼 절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사 절 합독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네. 여러분, 여자여 왜 그러지? 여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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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가 보세요. 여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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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묻는 거야? 여자여 여자여. 예수님이 여자여 왜 그럴까? 본문에는 일 절에는 예수의 어머니 있다 했었어.
있어요.
근데 예, 여자여를 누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예수님.
예수가 하는 거야. 그지? 어머니를 보고 여자여 왜, 왜 이럴까?
영,
말할지어다! <laughs> 여자여.
예수님은 뭐는 자기 어머니를 그냥 여자로만 생각하고 보면은 성령으로 하여금 뭐는 하면은 그 어머니를 어머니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여자로 봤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닐까요?
하여튼 뭐 거짓말을 해도 아무 이상 없어요. 말은 자꾸 하면 좋으니까. 저 여자여 왜 그랬을까? 이거 조금 좀 이상한 것 같지 않아요? 그지? 이상한 것 같아요? 안 같아?
예수
그러니까 그거만 찾으면 돼요. 오늘은 그거만 찾으면.
영적으로 보면 영적으로는 여자죠. 예수님 무시하시고 어머니 육신적으로는 어머니지만은 영적으로 볼 때는 여자죠.
예. 어, 그게 굉장히 가까운 답이야. 그 답인데 그거보다 이제 여기서 아주 멋있는 걸 찾는 거야. 찾는데 에, 사실 일곱 개 표적 중에 첫 번째 표적 가나에, 두 번째 수가성 여인 사 장에, 세 번째 오 장에 베데스다, 육 장의 오병이어, 팔 장의 그 에, 에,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 구 장의 실로암, 그지? 요렇게 일곱 개를 요한복음에서 그걸만 끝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한복음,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볼까요 한번? 약간만 보고 다시 돌아오는 거야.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아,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 장인가? 자, 이십 장 삼십 절 삼십 절 삼십일 절 이십 장 삼십 장 아, 삼십 절 삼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일곱 표적 말고도 많이 했어요, 안 했어?
했어요.
했는데 일곱 개만 기록을 해놨다. 일곱 개면 완전하게 그것만 이해하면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에서 사흘째 일 절에 되던 날 갈릴리 가나. 갈릴리 가나에 왜 갈릴리 가나, 갈릴리 가나라고 할까? 또 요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유추하세요. 왜 갈릴리에 가나의 혼인잔치가 있지? 갈릴리에. 그럼 갈릴리 하면 뭐가 생각나요? 마태복음에서 볼 때.
예수님 제자들
예수님의 고향. 어렸을 때
고기 잡는 고기 잡는 거?
가난한 곳.
제자들을 택한데.
세례 요한이 사 장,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에 잡힘을 듣고 어디로 가?
갈릴리로.
갈릴리로 간단 말이야. 그 갈릴리로 왜 가? 갈릴리 흑암에 앉은 백성이야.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 끝나고 글로 가서 갈릴리 그렇게 흑암에 앉은 백성을 구원하러 예수님이 오셨잖아.
네.
근데 그 나중에 성천할 때 뭐라고 그래? 감람산에서
갈릴리 사람들아.
갈릴리
갈릴리 사람들아. 그 잘 보시면 이거 연결할 수 있으면. 근데 성천할 때 갈릴리 사람만 모인 거야? 사방에서 모인 거야?
다 왔어요.
그래 왜 갈릴리 사람이라고 할까?
예수님이 처음으로 복음 전한 데인가?
아니야, 그거 말고 더 가까운 답을 찾아야 돼. 아니, 성천할 때 사방에서 왔는데 그 오백 명 형제가 봐, 안 봐?
와요.
그런데 성천하면서 갈릴리 사람들아, 네가 본 예수는 본 그대로 다시 오리라 천사가 얘기하네.
예.
자, 그러면 그 갈릴리 사람들이라고 하는 게 뭘 말할까?
심령이 가난한 사람.
<laughs> 말씀하세요. 장로님 이거 이래가지고는 안 돼. 말을 해야 돼.
아니, 그, 아,
자, 아, 이거 답이 나오면 좋겠네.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이 모인 갈릴리 지방을 그걸 해서 얘기하신 게 아닌가 모르겠.
아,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맞는데 그 당시에 사마, 예수를 승천하는 걸 보는 다시 이런 거지.
갈릴리
이런 거죠. 정확한 답은. 예수께서 흑암에 앉은 백성을 구원하려고 공생애 시작해서 예, 예, 세례요한 잡히면서 글로 가서 그들이 거듭났어 안 났어?
거듭났어.
고자들을 말하는 거지. 물론 심령이 가난한 것도 맞는 말인데 이미 예수를 다시 예수를 바라볼 예수 승천을 바라볼 줄 되면 예수님이 볼 때는 거듭난 자들이 아니야. 그렇게 거기 아니 사방에서 왔어도 갈릴리 심령이 뭐야? 갈릴리 심령이 예수님이 원했던 그런 심령, 말하자면 거듭난 심령을 말하는 거지. 그들이 바라보, 바라보면서 성천 너희가 본 예수는 본 그대로 오리라 하는 것은 갈릴리 사람들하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된 자들, 아시겠지?
네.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믿는 자들, 그걸 말하는 거고. 그래서 마태복음에 갈릴리로 가시는데 지금 요한복음에서 갈릴리 가나에 이제 첫 표적을 하는 거야. 그 갈릴리 가나에서 그 죽었던 자들에게 살아나는 과정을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예수의 어머니도 계시고 예수의 그 제자들도 혼례 청함을 받았는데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 이르되 제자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그때 여자여, 내 때가 아닙니다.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예수가 여자여. 왜 내 여자여 내 때가 아니라 여자여. 여기에서 왜 여자라고 부르는 걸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시는 것.
그리스도의 힘을 나타내는 거, 답을 어디 있는지를 내가 찾을게. 답을 말씀드리게 한번 찾아보세요. 이 삼 절에 답이 있어. 삼 절. 삼 절에 그걸 잘 읽어보면 거기에 답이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이건 설교가 아니야. 이거 아주 영적으로 심오한 걸 찾아 들어가는 거야. 포도주가 떨어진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여기에 무슨 뜻이 있을까?
포도주는 성령으로 말 비유가 되는 건데 비유로 된 거죠.
하, 야, 그러면은 자, 잘 보세요. 잘 들어보 잊지 마세요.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를 자기 혈족의 아들로 봐, 하나님으로 봐.
혈족, 혈족이 아들.
자기 혈중의 아들,
하, 그런 걸 볼 줄 알아요. 아들, 아들아, 야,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렇게 하는, 하는 동안에는 뭐라고 불러?
여자예요.
왜 여자라고 부르지? 지금 메시아로 보고 묻는 거야? 혈육의 아들로 보고 묻는 거야?
혈육의 아들
그래서 여자야. 내 때가 아니야. 그러면 이 여자가 언제 변형이 되느냐를 그것만 찾으면 돼, 오늘. 그러니까 잘 삼 절 보세요. 요거 잊어먹지 마시고. 자, 포도주가 떨어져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야야. 이러는 거야. 그때 예수께서 여러분 에, 이러시되 여자의 나와 무슨 상관이냐. 대단히 심오하고 어려운 문제야. 여자의 나. 그런데 포도주를 만들어 안 만들어?
만들어요.
왜 그렇지? 이제 요것도 문제야. 자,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여자야. 여기는 혈육의 아들로 이야기할 때 뭐라고 부른다?
여자요.
여자요.
여자야. 자, 그런데 여자라고 부르는데 내 때가 아닌데 왜 포도주를 만들지?
그 다음에
내 때가 아니면 포도주가 안 되잖아. 그러면 그 포도주를 왜 변화시킬까? 요걸 찾으면 오늘 이제 집에 가시는데.
그 다음에 뭐냐면 예수의 엄마가 그 어머니가 뭐야 하인 하인들에게 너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예?
네.
다 그대로 행하라 할 때 뭐냐면 그 다음에는 예수님을 뭐냐면 어, 메시아를 보, 그 볼 때 그 저기 무슨 그, 그 볼 때 저 포도주로 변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말하는데 듣기는 좀 들었는데 이해를 좀 못하는데 하여튼 거기에 답이 있어. 거기에 대해 정확한 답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 어, 덥다. 에어컨이 안 되나 자꾸?
또,
너희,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행하라. 그때 뭐냐면 오 절에 하반절에서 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의미는 그 말씀이 아는데 그거보다 더 구체적으로 그 내용을 알아야 돼. 자, 하인들은 시키는 대로 해야 안 해?
해요.
근데 왜 하인한테 시키는 대로 하라고 그 말을 왜 하지?
그때는 뭐냐면은 저기 어머니가 그 아들로 보지 않고 메시아로 보기 볼 때 그 순간부터 메시아로 보는 순간부터 하인에게 말하는 때는 메시아를 뭐냐면 자기 아들이 아니고 이제 메시아로 볼 때
하여튼 답이 가까워져서 박수 한번 쳐요. 박수. 박수 한번 크게 쳐봐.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그거 본질을 못 찾고 있는데 잘 보세요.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한나이다. 사절 끝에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하인에게는 시키면 그만이야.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대로 하라. 이 말을 안 해도 그대로 해야 안 해.
해요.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뭘까? 이 말을 지금 누가 하고 있어?
저기 어머니가요. 저기 하인들, 하인들에게
그렇지? 근데 예수의 어머니가 이 말을 하는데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거만 찾으면 돼.
말씀대로 순종하라.
그게 그 순종, 그게 예수 자기 아들의 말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그, 그 하나님의 그걸로다가 말씀을 듣고 순종을 순종한 것이 아닌가 그래요. 순종해서 아들에게 무슨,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너희들이 순종해라 이런 거 아닌가요? <laughs>
그 설명이 좀 어려운데 맞는데 이런 거죠. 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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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으셔야 돼요. 처음에, 처음에, 처음에는, 처음에는 뭐라 했느냐? 아들로 이야기했어요, 안 했어?
얘기했, 얘기했어요.
이야기했는데, 내 때가 아니라 할 때에 마리아가, 예수의 어머니가 하인에게 얘들아, 예수께서 시키는 대로 해라. 요, 요, 요 본질이 지금 요 마리아가 아들로 보는 입장과 마리아가 심령이 어떻게 됐어?
변화된 거죠.
반을 변했어요.
하, 그걸 말하는 거지. 지금 이해 못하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내 때가 아니다, 아닙니다 했더니 이제는 아, 메시아로 내 아들이 아닌 걸로 하인들이 얘들아, 말하자면 주께서 아니면 예수께서 시키는 대로 해라 할 때 마리아가 지금 완전히 변화된 거야 아니야?
변화된 것.
변하셨어요.
요걸 말하는 거지. 조금은 이해가요?
예.
어, 이미 마리아가 심령이 메시아를 보고 있는, 보게 되는 거야. 내 아들 육적 아들이 아니라 나 시키는 대로 해라. 이때 육적인 엄마를 내려놨어 안 내려놨어?
일어나서
내려놨어요.
그때 뭐가 역사가 일어난다?
포도주로 물이.
야, 그게 그거를 그걸 여러분 이해 가시지?
예.
아멘.
아, 그래도 조금 찜찜하게 답하시네. <laughs> 그래 이해하시면 바로 가야 돼. 아, 자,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게 지금 굉장히 제 자체가 힘들어. 처음에는 여자여 육적 기준으로 내 아들 기분 이 줄을 이야기하다가 내 때가 아니니다 할 때 하인을 통해서 마리아가 하인이 됐다 안 됐다?
됐다.
그거란 말이야. 마리아가 엄마, 여들아, 야, 예수에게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야. 포도 떨어졌다 이래던 것이 마리아가 하인의 자리로 돌아갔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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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이해가 돼요?
삼 절까지는 예수님하고 저 마리아는 완전히 육체적인 생각이었어요.
이걸 비유로, 그렇지. 이걸 비유로 잘 보세요. 잘 들으세요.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에 베드로가 처음에 누구에게 이야기했다 했더라? 잊어먹었구나. 베드로를 부를 때
시몬
시몬이 선생이여 했어 안 했어?
했어요.
똑같지. 선생이여, 우리가 이래이래 해가지고 못 잡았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리리다 했어 안 했어?
했어요.
말씀에 의지하여 내리니까 막 두 배가 차서 안 찼어.
찼어요.
그때 누가 주님이시다 했어?
베드로.
베드로가.
요한.
요한이.
요한. 요한이. 아, 요한이.
그러니까 요한이 어, 주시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겉옷을 입고 물에 빠져 안 빠져?
맞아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그게 무슨 뜻이야?
나는 죄인입니다.
아, 그 뒤에도 죄인입니다 말을 해. 그러니까 왜 그래? 아, 내가 주 앞에 내가 주와 어, 죽을지언정 나는 주를 부인하지 않고 내가 지키겠다고 수없이 막 했어 안 했어?
했어요.
내가 지금 왜 못 따라갑니까? 막 하다가 아니 세 번 부인했어 안 했어?
했어요.
저주가 제, 어, 주님, 하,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거야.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지금 몸부림치는 거야. 나는 죄인인 죄인인데 내가 그렇게 외쳤던 육의 것들을 아직도 내려놨어 못 내려놨어?
못 내려놨어요.
그래도 예수님 온다 안 온다?
온다.
온다. 똑같은 원리 이게. 이런 것을 성경을 그렇게 이해하시면 충분해. 처음에는 마리아가 아들의 개념으로 이야기해요. 이게 첫 표적이 중요한 거예요. 요한복음 시작할 때 아들의 개념으로 보면 내 때가 아니야. 포도주가 될 수가 없어. 포도주 될 수 없어. 그런데 내 때가 아니라고 할 때 마리아가 더 정확하게 설명하면 하인의 자리로 갔다 안 갔다?
갔다.
그래서 포도주가 됐다. 아, 나만 이렇게 대단하게 막 흥분하네. 아, 여러분은 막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난 속이 비상해 지금. 아, 그래 안 그래? 이 얼마나 기가 막히고 흥분되고 막 이 막 아이고 참. 아이고 막 진짜야. 나 막 벌벌 떨고 싶고 막 이래. 생각을 해봐. 얼마나 기가 막히고 너무 절묘한 건지.
아유, 예레미야 보세요. 그 얼마나 가슴이 떨리는가. 그래서 목사님 설교할 때마다 예레미야 생각나던데.
아유, 설교하고 내가 달라 했잖아. 설교는 다 할 수 있어. 비유적으로 하는 거하고 이거 전혀 달라. 이거 지금 이 성경을 찾아 들어가는 게 전혀 달라요. 그래서 이제 정리할게요. 가나의 혼인잔치의 첫 표적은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여기서 하는데, 엄밀히 이야기하면 물이 포도주가 됐. 잘 보세요. 물이 포도주가 됐다. 자연물과 포도주를 비유로 시킨 거야. 다시 말해서 육적 내의 물이 영적 포도주가 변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지 구원받는 것을 여기서 설명해 주는 거야. 아시겠죠?
예.
그래서 흑암에 앉은 갈릴리로 가셔가지고 오늘 본문에는 갈릴리에 갈릴리 백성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이 심령이라는 거죠. 이렇게 어머니를 비유로, 아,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는데 제자들이 어이 선생님 어머니가 왔다 걔 동생하고 안 그래?
예.
그때도 제자들도 아직 육적으로 봐 안 봐?
육주로 봐요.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이냐? 어떤 사람이 내 어머니라 했지? 그리스도.
여기 모이는 자들은 내 형제고 내 자매고.
어? 그 박수.
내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가 내 어머니요 동생이다. 참 절묘한 거예요. 절묘한 그, 그런 걸 생각해보면은, 그래 아버지의 뜻이 뭐냐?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지금 이 장 펴놨지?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보고 넘어가요. 오늘 정리하자고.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같은데, 자, 사십 절. 지금 육 장 사십 절 한번 볼까요? 다 같이 합독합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아버지의 뜻은 아들 보고 믿는 거야. 그게 마리아도 자기 아들을, 육적 아들을 하나님으로 믿을 때, 하인이 될 때 포도주가 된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게 절묘해. 아버지의 뜻이 뭐지? 그리고 죄란 예수를 보고도 믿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도 믿지 않는 것이 죄라 했잖아요. 그래서 자, 정리합니다. 요거 말고도 굉장히 더 깊은 말이 있는데, 가나의 혼인잔치의 비유는 물이 포도주가 된다는 것은 물리적인 우리 육적 옛사람이 영적 예수의 피와 같이 되는 의미를 포함시키면서 처음에는 아들로 아들로 생각했어. 이게 육적이 아니야. 육적 아들로 생각하다가 내 때가 아닙니다 할 때 마리아가
하인으로.
하인으로 돌아갈 때 포도주가 된다. 아이고, 충분히 이해가시지?
네.
성령의 역사는 항상 다 이래요. 다 이래. 그러니까 누가복음의 관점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몬이 선생님이여 하다가 말씀에 의지해서 내리겠습니다 하고 내리고 나서 초월적인 일이 벌어지니까 뭐라고 불렀더라?
나를 나는 죄인입니다.
그거 말고 선생님이여 부르다가 나중에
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다 똑같아. 원리가 그래 안 그래? 야, 이게 여러분, 아유, 난, 아, 고, 그만할래 이제.
예.
<laughs> 나, 나 내가 그걸 생각해봐. 그거, 야, 말씀에 의지하니까 그래 되는 거야. 말씀에 의지하니까. 요것도 마찬가지야. 내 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리아가 지금 수용해 안 해?
예.
그래서 하인에게 이야기했다는 것은 하인은 시키지 않아도 되지만 자기가 하인이 된 거야. 하인의 모습으로 돌아가니까 포도주가 되었다. 아시겠지?
예.
그 말이고, 또 창세기 사 장 일 절로 사 절에 가인과 아벨이, 가인이 아벨을 죽였는데, 아, 거의 다 원칙이 그래요. 죽였는데 내가 가인 아벨을 지키는 자니까 했는데, 가인은 역사적으로 지금도 말 없어. 히브리 기자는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도 그 피로 말을 하, 말씀을 하고 있다 해야 하네.
예.
히브리 기자는 그러는데, 그러면은 가인이 어떻게 구원받아? 지금 거기서 하나님 가인 지켜 안 지켜?
죽여요.
왜 지키지?
회, 회개했잖아 나중에. 왜냐면 내가 뭐냐면 동생을 죽이고서 뭐냐면은 어 죄인데
아니, 아니, 좋아, 좋아, 좋아. 박수야, 박수. 박수 치고, 박수 치고 마무리하는 거야. 아니, 가인은 다른 데 같으면 광야에 지나가면서 율법 같으면 죽여 안 죽여?
죽여요.
죽이는데 가인을 괴롭히는 자는 내가 배, 벌을 칠 배나 더한다 해야 하네.
해요.
자, 그럼 지켜주는데, 그럼 이 가인이, 가인이 에덴, 에덴 동산에서 그 아담이 쫓겨났을 때 다시 에덴으로 돌아가려면 가인이 어떻게 하라는 거야? 가인이 어떻게 해야지 에덴으로 돌아가?
아,
아담이 쫓겨나왔는데 가인이
아벨처럼.
아벨의 자리로 와, 네가. 그러면은 돼. 똑같은 다 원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또 질문을 하실 거 있으면 질문하고 정리할게요.
아니, 오늘 이 말씀을 듣다 보니까요.
없으면. 예.
삼 절까지가 이제 예수님이 어머니가 어머니의 역할로다가 이제 예수님한테 말씀하셨는데, 이 엄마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 내 때가 이제 왜 책망하는 말이잖아요.
예.
그죠? 책망하는 말이 이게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럴 때가. 그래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럴 때 예수님의 어머니가 이제 변화된 것 같아요.
예.
그리고서는 말씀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순종하라고 이제 하인들에게 지키는 시키는 거예요.
물론이죠. 그렇죠. 내 때가 아니니다. 그때 이제 마리아가 하인, 그 말을 듣고 하인한테 가요.
네. 예.
하인에게 이야기하는 자체는 하인을 시키려고 하는 것보다 마리아가 하인의 자리로 가는 거야.
어, 어, 어.
아, 메시아로 보는 거지.
예, 그때 이제 변화가
그 곡이 달라질 때 그렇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거지.
그때
포도주가 됐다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에, 저, 이, 전체가 그런 내용이니까 그렇게 이해, 오늘 충분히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아멘 가요.
어, 그럼 아, 이해가 가면 빨리 간다 소리를 해야지 집에 가든지 하지. 아, 그래. 아, 그래.
아니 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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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놓을 때 말씀이었어.
어? 그래서 가, 갈릴리로 가셨다 하는 거고, 마태복음에서도 공생의 시작이 갈릴리로 가셨어요, 안 가셨어요?
맞아요.
갈릴리로 간 거야. 그래, 갈릴리의 첫 표적이 가나의 혼인잔치다.
부활, 부활하셨고 거기서
그러면서도 혼인잔치에, 혼인잔치 에, 먹고 마시고 하는 건 신랑이 있을 동안은 금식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요.
언제 금식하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부터 못 박히고 난 다음부터
아, 좋은데 그 성경의 본문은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오리니 그때는 금식할지니라.
빼앗길 때. 아멘.
아멘. 자, 오늘 여기서 정리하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